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돈 주고 내가 산 일 톤 전기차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합니다. 일 톤 전기차 구입을 하시려는 전국에 계신 모든 예비 사장님들이나 택배를 하려고 준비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거짓없는 정보를 같이 공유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택배를 하기 위해서 새 차 하나 뽑았는데 직장생활 하다가 사업자 내고 새 차 뽑으니까 화물차인데도 설레고 좋더라고요. 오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인데 내일부터 입차해서 시작입니다. 차는 어제 특장에서 하이탑으로 제작이 완료돼서 인터넷으로 완속 개방 주차장을 찾아서 주차해 놓은 상태이고요. 전기차는 열네 시간 전기차 충전소에 주차 가능한 거 꼭 유의하셔야 되고요. 이기적으로 나만 편하면 안 되니까 저도 어제 완충하고 열네 시간 지나기 전에 주차를 새로 해놨거든요. 와이프가 이름도 지어줬습니다. 저 녀석의 이름은 리치카입니다. 그럼 이제 리치카로 가서 외부와 실내 자세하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워요. 날씨가 많이 풀렸다고는 하는데, 아, 그늘이 졌는데도 불구하고 좀 더운 것 같습니다. 자, 이 녀석의 단점은 일단 마음에 안 드는 게 분명히 스마트키거든요. 분명히 스마트키인데 가까이 가면 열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버튼을 누르고 열으셔야 됩니다. 그래도 그늘에 있으니까 꽤 돼가지고 어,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시동 걸렸는데 엄청 조용하죠. 일단 차를 조금 빼서 주차를 새로 하고 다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 엄청 조용해요, 진짜. 부드럽고요. 네, 후방 카메라 기본 옵션입니다. 등급은 지엘에스 등급이고요. 지에스하고 지엘에스 두 가지 등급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옵션 추가는 따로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일단 외부부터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 차는 일단 하이탑으로 했고요. 구조 변경까지 해서 위에 여기 루프까지 해가지고 공기 저항 때문에, 자, 엄청 깨끗하죠. 아무래도 새 차라. 뒷문자 이렇게 달려 있고요.
저는 보조석 쪽에 이렇게 미닫이로 했습니다. 미닫이를 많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자, 보시면 이렇게. 자, 그리고 뒷문부터 열리는 걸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게 이제 아무래도 이쪽 부분이 이쪽이 먼저 열리게 되면, 앞쪽이 먼저 열리게 되면 이제 찍혀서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네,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요. 자, 안에도, 안에 이렇게 등이 달려 있어요. 안에 등은 야간에 편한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있거든요. 초록색 버튼. 예, 저 스위치로 딱딱딱딱 불을 켜고 끄는 겁니다. 그리고 뒷문 쪽은 뭐 다들 아는 일반적인 그런 하이탑 이제 탑차의 그런 기본적인 성능이고요. 예, 엄청 깨끗하게 잘 제작을 해주신 것 같아요. 여기에 문 거는 고리까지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일단 올라가 보면, 자, 이렇게 밖에서는 큰데 아무래도 안에서는 생각보다 좁아요. 제가 양팔로 이렇게 하면은 다 벽에 닿을 정도의 수준이고요. 그리고 자, 높이는, 자, 제 키가 백팔십인데 손바닥 기준으로 한 두 개 정도는 이렇게 여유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탑은 어, 제일 중요한 게 섰을 때, 택배를 할 때 특히 섰을 때 허리를 구부리지 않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내측이 상당히 중요해요. 외측 말고 내측. 안에 치수가 높이가 그래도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 정도는 나와줘야 일할 때 좀 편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바닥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지저분하긴 해요. 마감이 좀 좋지 않고, 여기 보시면 판넬을 이어서 용접을 해가지고 다 그라인딩 해놓은 것 같은데 어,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좀 나름 싸게 해가지고 구경까지 했으니까. 네, 그리고 여기 뒤에 발판을 조금 허접하게 좀 제작을 했는데 깔끔하게 하려면 투자로 돈을 더 추가로 내야 돼가지고 그냥 여기까지만 만족을 했습니다. 그리고 측면 미닫이에서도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네, 이렇게 발판 두 개 준비해봤고요. 어, 차는 진짜 괜찮은 것 같, 잘 산 것 같아요. 제가 선택권이 별로 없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전기차를 한 건데, 일단 차를 외, 외관은 끝났으니까 다시 주차를 한 다음에 외부에 대해서, 이제 실내에 대해서 한번 말을 해보겠습니다.
뭐야? 아, 근데 이게 단점이 문이 잘 깔끔하게 안 닫히더라고요. 어느 정도 힘을 줘서 좀 누르는 형식으로 해서 문을 닫아야 돼요. 그게 좀 단점일 수 있겠네요. 야, 주차는 주차 라인 깔끔하게 딱 지켜주면서 후방 카메라 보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자, 실내 같은 경우에는 깔끔하고 이쁘죠? 엄청 마음에 들어요. 자, 기본적인 옵션으로 어, 사이드 미러 이렇게 자동으로 되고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어, 그리고 저기 손따, 어, 그리고 카메라 보는 거, 음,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이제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이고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재떨이가 있어요. 근데 시가잭은 있긴 있는데 시가잭, 아, 라이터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미끄럼 방지, 그리고 차선 보조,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데 크루즈 컨트롤은 속도만 조절이 돼요. 그 옛날 차처럼, 지금 요즘 나오는 차처럼 이렇게 전자동으로 다 제어를 해주지는 않고요. 속도만 이렇게 옛날 차처럼 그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고속도로 탈 일이 없기 때문에, 어, 그리고는, 어, 예, 드라이브 모드는 딱히 다른 건 없고요. 드라이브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그 에코 모드인데, 에코 모드가 결국 여기에 있는 자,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걸로 이 회생제동 거는 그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오토 홀드 들어가 있고, 자, 전자파킹, 트럭인데도 전자파킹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컵홀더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고, 이 정도가 전부. 아, 그리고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그리고 정말 좋은 게 이 내비가, 내비가 요즘 나오는 차처럼 그 자동 업데이트가 돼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키로수는 오백오십오 킬로미터 탔고요. 깔끔하게 제가 타, 와가지고 장거리 한번 이것저것 테스트 해본다고 했는데, 어, 일단 이 전기차는 중요한 게 주행거리인데, 지금 완충을 해놓고 나니까 계기판에는 이백이십사 킬로미터인데 핸드폰 어플에는 이백육십 킬로미터가량을 탈 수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먼저 하신 분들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렇게 완충을 해놓으면 보통 택배는 이틀 정도는 탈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완충 기준으로. 제가 flex를 며칠 해봤는데, 택배 이제 본업으로 시작하기 전에 flex 해보니까 하루 주행 키로수가 백 킬로미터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뭐 캠프 일 회전, 이 회전 왔다 갔다 하고 그래도 백 킬로미터는 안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완속 추천합니다. 완속. 급속은 비싸요. 제가 둘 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똑같이 남은 거리수하고 백 퍼센트 충전했을 경우에 금액적으로 약 칠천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칠천 원. 칠천 원이면 하루에 칠천 원이면 그거 무시 못하는 돈이거든요. 그리고, 그리고 고속도로는 절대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가 고속도로 한번 장거리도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장거리를 했을 경우에 한 왕복 기준으로 제가 여기서 경기도 수원까지 약 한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왔다 갔다 해봤는데 두 번은 충전을 해야 돼요. 두 번. 그래야 좀 마음이 좀 이렇게 조급하지 않고 떨리지 않고 좀 여유 있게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두 번이 급속을 했을 경우 사십 분인데 사십 분씩 두 번을 충전을 한다고 한다면 벌써 한 시간 반을 도로에서 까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장거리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비추입니다. 제가 전기차를 하게 된 이유는 장거리를 탈 생각이 아니었고 저, 택배를 할 목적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시내바리용으로, 시내바리용으로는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차 조용하고 그리고, 어, 소음 없고 뭐 옵션 괜찮고. 근데 장거리를 하실 분들은 가스차, 가스차로 하셔야 돼요. 제가 이제 택배를 하려고 알아보니까 지금 차를 등록할 수 있는 게 신규 기사들은 가스하고 전기차밖에 안 돼요. 근데 이것저것 다 계산을 해보니까 유지비가 안 들어가는 전기차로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 전기차 요즘 화제가 많아갖고 지금 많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돼가지고 지금 전기차 같은 경우에 제가 이 차를 구입했을 때 제가 이게 이십삼 년식이거든요. 이십삼 년식을 할인받고 그리고 이제 뭐 부가세까지 계산하면은 이천만 원 거의 극초반대에 구입을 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탑 비용 한 오백 정도 들었고 그럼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에 하나 신차를 뽑은 거니까 어, 이천육백만 원이면은 많이 괜찮은 금이라, 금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일단 뭐 전기차는 이 정도 설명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내부하고 실내하고, 그리고 꼭 택배를 하실 분들은 하이탑, 하이탑으로 하시고 실내 높이가 천팔백오십에서 천구백 정도면 키가 백팔십 정도 되시는 분들도 허리를 굽히지 않고 편하게 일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물론 저도 아직 이제 본업으로 내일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뭐 택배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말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나름 열심히 준비를 했고 공부했고 해서 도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어, 이제 주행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주행 리뷰도 중요하니까, 그래서 이 전기차를 구입하시는 분들께 꼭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도 더 괜찮은 영상과 더 괜-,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만 눌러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늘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